회계학 강독 1주차 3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수업 들어오기 전에 신문기사 읽기로 했죠? SK 사회적 가치 측정, 다보스도 주목이라는 중앙일보 2020년 1월자 기사 읽어보셨나요? 우리는 이 시간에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사회적 가치라는 개념을 공부해 보려고 해요. 우선 기업 재무정보를 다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기업의 재무정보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사이트에서 확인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기업의 재무정보는 누가 이용을 할까요? 기업의 재무정보를 이용하는 그룹이, 사람이 이해관계자일 것입니다. 우선은 기업 내부에 있는 사람들도 이 기업 재무정보를 이용합니다. 임원 또는 직원들도 이용할 테고, 또 기업 내 노동조합의 조합원들도 이걸 보겠죠. 나름대로 목적은 다르지만 이걸 가지고 내가 다니는 회사가 어떠한지 확인하고 또 의사결정에 반영을 할 거예요. 외부적으로는 어떤가요? 금융회사에서 이 해당 기업에 돈을 빌려줄 때, 자금을 빌려줄 때 이 회사가 돈을 갚을 수 있는지 상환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재무정보를 들여다볼 거예요. 잠재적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때 우리가 여기서 묻지마 투자는 논외로 하고, 이 기업이 건실한지, 내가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재무정보를 이용할 거예요. 정부도 이용을 합니다. 기업이 얼마나 돈을 벌어서 올해 정부에 세금을 얼마나 낼지, 보고된 신고한 세금이, 납부한 세금이 정확한지 기업 재무정보를 보고 또 확인을 할 것입니다. 또 우리 같은 취업준비생들도 기업 재무정보를 보고 내가 지원하는 회사가, 내가 근무하고 싶은 회사가 재무정보가 어떤지 면접 준비를 위해서도 열심히 공부를 할 거입니다. 지금 말한 모든 그룹, 집단, 사람들이 이해관계자입니다. 회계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회계는 왜 필요합니까? 우리 교재, 교과서의 1장에 제일 첫 번째 챕터에 나오는 얘기죠. 회계의 목적, 회계의 필요성은 우리가 눈 감고도 기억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이해관계자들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회계는 필요합니다. 다수의 이해관계자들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여기 그림에 가운데 기업이 있고 이해관계자들을 위, 아래, 옆에 붙였습니다. 경영자, 수탁 책임을 지고 있는 경영자도 이해관계자들이고 해당 기업의 종업원들, 정부, 또 금융기관과 같은 채권자, 주식 투자한 기관 투자가 아니면 일반 소규모 투자자들 모두 다 이해관계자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이해관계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서 의사결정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 회계는 꼭 필요합니다. 한 번 더 정리한 거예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 되겠죠? 내부 이해관계자는 경영자 및 여러 계층의 종업원일 테고 외부 이해관계자는 투자자, 채권자, 정부기관, 그리고 일반 대중입니다. 현재 자본주의 경제하에선 기업은 거의 대부분이 주식회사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에서 기업 가치는 자기 자본, 자기 자본의 가치, 주주의 가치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총 자산이 부채 플러스 자본입니다. 그런데 부채를 채권자 지분이라고 하고 자본을 소유주 지분이라고 하죠. 부채는 이 기업에 자기들이 빌려준, 채권자가 빌려준 금액 이외에 어떠한 권한도 없습니다. 약정된 이자로 이자를 받고 만기에 빌려준 돈 원금을 상환하면 더 이상 이 기업에 어떤 청구권이나 어떤 주장할 어떤 권리가 있는 게 아니죠. 그러면 이 기업은 총 자산에서 채권자 지분인 부채만큼을 빼고 나면 실질적인 주주의 가치, 주주 자기 자본의 가치, 순자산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읽은 신문기사에서 본 지난 50년간 자본주의 경제에서 산업계를 지배해온 주주 자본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주를 위한 자본주의인 거죠. 주주를 위한 기업이고. 그러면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은 주주부의 극대화, 순자산 증대에 우선적인 관심을 가진다면 다른 이해관계자의 유용한 정보는 부차적인 목표가 되는 것인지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회계의 목적에 이해관계자의 순위를 정하지 않았는데 주식회사, 자본주의 하의 주식회사에서는 그 이해관계자에도 순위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A기업과 B기업이 있습니다. A기업은 100원에 판매하는 제품을, 이 제품은 원가가 60원입니다. 취약계층에게는 70원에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B기업은 동일한 제품을 계속 100원에 판매합니다. 보면 A기업이 착한 기업이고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고 우리는 알 수 있겠죠. 그런데 현행 회계 기준에 따르면 A기업은 10원의 이익을 보고하는 반면 B기업은 40원의 이익을 보고해서 A기업의 경영 성과가 상대적으로 B기업보다 나쁜 것으로 보고될 것입니다. A기업이 더 착한 기업인데 재무제표상으로는 나쁘게 보고되는 것을 방지할 방법은 없을까요? 회계학에서는 이걸 개선할 어떤 방법이나 묘책을 강구하지 않고 있나요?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A기업이 취약계층을 위한 가격 할인에 하고 있는 30원만큼을 사회적 가치를 창출한 것으로 보고 A기업과 같은 착한 행동을 장려할 방법을 찾을 수 없을까라는 데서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사회적 가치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stakeholder 모두의 자본주의여야 되고 사회적 가치는 인정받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겠죠. 우리 이해관계자 자본주의의 내용을 기사에 있는 걸 한번 요약해 봤습니다. 기업의 주주는, 기업이 주주는 물론 직원과 소비자, 또 지역사회 등 기업을 둘러싼 모든 이해관계자를 아우르는 경영활동을 하자. 기업은 그 자본주의의 가장 큰 병폐라고 할 수 있는 소득 양극화로 인한 불평등, 또 기후변화와 같은 환경위기 등의 부작용을 개선해야 될 사회적 책임이 1차적으로 기업에게 있다입니다. 사회적 가치는 기업이 주된 경영활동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창출한 공익적인 결과가 사회적 가치라는 겁니다.
회계적인 가치, 금액적 가치, 경제적 가치가 아니라 공익적인 가치 결과, 가치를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거죠. 보통의 영리기업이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창출한 경제적 가치에 대응되는 개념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이윤 추구와 관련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지 않죠. 그래서 사회적 가치는 경제적 가치와 구분됩니다. 이런 좋은 개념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적용하자라고 주장하는데 여기에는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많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가지로 정리해봤어요. 기업의 사회적 가치를 측정하고 그 다음에 보고하는 데 문제점입니다. 첫 번째는 사회적 가치 정의에 대한 논란입니다. 현재는 사회적 가치에 대한 다양한 정의가 존재하는데 합의된 정의가 존재해야 측정하고 보고에 대한 일관성인 정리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그런데 사회적 가치가 어떤 금액적으로 딱 알기가 어려운 굉장히 정성적인 주관적인 가치입니다. 이걸 합리적인 정의를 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죠. 두 번째는 사회적 가치의 측정과 관련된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를 보고하기 위해서 먼저 객관적인 측정이 가능해야 합니다. 객관적인 측정을 위해서는 비교 대상이 되는 기준을 구해야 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가치의 보고 방법에 관한 문제입니다. 객관적인 측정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이를 어떻게 보고할 것인가 문제가 대두될 수 있는데요. 좋은 방법은 우리 회계적인 재무제표에 이 금액을 반영하는 거지만 현행 회계 기준에서는 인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주석에 반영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고 아니면 별도의 보고서를 만들어서 발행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네 번째 문제는 사회적 가치를 측정하기 위한 내부 시스템 구축의 문제가 존재합니다. 사회적 가치의 객관적인 평가가 가능하고 재무제표 표시가 가능하도록 회계 기준이 변경되어서 사회적 가치를 경제적 가치와 구분하기 위해 할 수 있다라고 칩시다. 그렇게 제도가 만들어졌어요, 법적으로. 하지만 기업 내부적으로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구분하기 위한 구분 회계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시스템을 만든다는 건 큰 금액이 들겠죠. 기업이 이거를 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이런 문제점들 때문에 사실 기업의 사회적 가치 또 이해관계자 자본주의가 굉장히 바람직한 어떤 방법, 바람직한 어떤 가치이지만 이게 구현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최근에는 그 회계정보의 유용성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존 회계정보의 유용성 저하를 지적하면서 회계는 필요 없다라고 극단적으로 얘기한 학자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회적 가치를 보고하는 것이 회계정보의 유용성 제고에 효과적인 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사회적 가치의 정의하고 측정하고 보고하는 데는 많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가치를 보고하기 위한 노력은 지속되어야 된다고 마지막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1주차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